안녕하세요. 사십일 디자인 스튜디오 대표 박은정입니다. 오늘은 지난 이월 강남에 오픈한 영림 홈앤리빙 강남 전시장에 나와보았습니다. 여기는 십 층으로 된 건물이에요. 각각의 컨셉별로 독특한 공간들을 만들어 놓았고, 국내 제품과 해외 제품들을 모두 다 직접 경험해보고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인테리어를 준비하시는 고객님들과 업체분들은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프리미엄 인테리어를 지향하는 저희 사십일 디자인 스튜디오답게 오늘은 육 층과 칠 층에 전시되어 있는 하이엔드 주방 인테리어를 집중적으로 소개해 보려 합니다. 자, 그럼 자세한 이야기는 저와 함께 들어가셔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안으로 들어왔는데 여기는 영림의 일 층, 어, 로비 공간입니다. 한번 둘러보시면은 영림의 모든 제품들이 아주 멋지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이번 영상을 저와 함께 도와주실 영림의, 어, 연구원분을 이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영림 연구개발부의 어, 키친 제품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고재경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여기 전시장에서는 육 층과 칠 층이, 어, 하이엔드 주방 인테리어에서 집중적으로 이 말씀을 한번 나눠볼 예정인데요. 어, 예전에는 주방이라는 공간이 단순하게 조리 공간만 하는 역할을 했다면 지금의 하이엔드 주방 인테리어의 트렌드는 뭐 대면형 아일랜드라든지 엘디케이형 공간들의 특징들을 내보이면서 주방의 조리 공간 그 이상의 역할들을 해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 하이엔드 인테, 주방 인테리어는 어떤 것인가를 아마 여기 영림의 칠 층 공간에서 충분히 보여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그 부분들은 한번 저희와 칠 층에 올라가셔서 자세한 말씀 나눠볼게요. 여기는 영림에서 대대적으로 선보이고 있는 프리미엄 주방 인테리어 공간입니다. 여기 칠 층에는 여섯 개의 컨셉별로 주방 인테리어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먼저 아펠 제품, 아펠 키친이란 게 어떤 제품인지 설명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우선은 아펠 키친의 탄생 배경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요즘에는 소비자분들이 나한테 맞는 거, 나에게 맞춤, 내가 원하는 거 이런 것 좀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
네. 어, 어. 네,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욕구들을 좀 채워드릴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탄생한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제 가장 특징적인 거로는 어, 뭐 몸통이라던가 아니면 힌지라던가 이런 되게 자세한 디테일한 부분들부터 뭐 가구의 형태, 그리고 선반의 위치, 서랍의 사이즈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다 맞춰드리는, 예, 커스터마이징이 되는 그런 서비스가 접목된 키친 브랜드입니다.
음. 아, 커스터마이징이 되는, 어, 그러면 한 번씩 직접 보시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선 여기 들어오시자마자 보이는 이 공간은 저희 아펠 키친의 대표 제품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아, 네.
어, 보시면 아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하게 다 도어가 닫혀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네.
이거는 이제 저희가 히든 키친이라고 해서 요즘엔 이제 주방 공간이 단순히 이제 조리하는 공간이 아니고 지인들을 초대해서 파티를 하거나 아니면 가족 간의 대화를 할 수 있는 거실 공간이 되거나 이렇게 다양한 기능으로 좀 확장을 해가고 있어요.
음. 네. 네. 네네. 어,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손님이 오셨을 때 아니면은 나는 거실처럼 연출하고 싶다 할 때는 깔끔하게 언제든지 닫아둘 수 있게끔 저희가 다양한 히든 키친 시스템을 적용을 해놨습니다.
네. 히든 키친이 무엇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짜잔. 네. 이렇게 양쪽에 슬라이딩을 문을 열어서 포켓 도어 형식으로 집어넣고 이 안에서는 다양한 기능들의 역할들이 되어 있는 또 하나의 주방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상부의 기능들을 한번 볼게요. 네.
상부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전기를 연도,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는 특수 하드웨어를 적용을 하였는데요. 이제 손이 닿지 않는 높은 위치에 있는 도어도 이렇게 버튼 하나만 누르면 손쉽게 자동으로 닫히는, 네, 그런 하드웨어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 제가 굉장히 또 직접 만져보면서 또 특이한 이런 material 자재들을 선보이는데요. 이건 혹시 연구원님 어떤 건지 설명 한번 부탁드려볼게요.
아, 네. 이거는 요, 이번 연도에 저희가 신제품으로 나온 새로운 우드 도어인데요.
네.
어, 보시면은 이렇게 결이 리얼하게 살아있어서 무늬목 같은 질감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네. 아, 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이라고 하면은 단순히 주방뿐만이 아니고 이제 벽 마감재라든지 아니면 도어로도 같이 세트로 연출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네. 어. 네. 그래서 한 공간에 좀 더 더 일체감이 나고 연결성이 더 좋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소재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와. 그리고 여기 상판도 지금 세라믹 상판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도어가 세라믹 도어입니다.
네, 맞습니다. 보통 이제 세라믹이라고 하면은 상판에 쓰이는 소재 중에 가장 최고급 소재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이제 그런 최고급 소재를 저희는 이제 도어까지도 적용을 해서 상판과 도어가 완전하게 일체감이 있게 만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네. 어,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세라믹 종류가 이번에 굉장히 종수가 늘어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간의 컨셉이라던가 취향에 맞게 다양하게 골라서 네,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음. 선택해서. 와, 네, 너무 마감도 깔끔하고 지금 상판과 도어가 한 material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스감 있게 한 덩어리로 지금 아일랜드가 멋지게 공간을 연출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방금 아까 보셨던 공간은 이제 메인 주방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 앞쪽으로 바, 바로 마주보는 어, 공간에 이렇게 다이닝 공간을 저희가 마련을 해놨습니다.
음.
그래서 이 다이닝 공간 안에서 다양한 취미 생활과 그리고 또 지인들을 초대해서 맛있는 걸 먹고 파티를 한다든지 했을 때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특수장들을 저희가 여기 배치를 해놨는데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시다시피 이렇게 깔끔하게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오, 멋진데요?
이렇게 와인바처럼 저희가 꾸며놨는데요. 하부에 이런 와인 셀러나 이런 기기들을 수납을 할 수가 있고, 이런 와인잔 걸이라든지 선반 같은 거를 같이 매치를 해서 네, 이렇게 멋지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자기만의 취미와 또 원하는 공간들을 그 주방 안에서 반영이 돼서 하나하나 커스터마이징이 된 주방 공간입니다.
네. 네.
지금 또 제가 유심히 봤는데요. 이 식탁이 한 팔 인용 정도 되는 네, 대형 테이블이 와 있는데 지금 저쪽에 소개해드렸던 주방 아일랜드와 소재가 지금 같아 보여요.
네. 네, 같은 세라믹 소재로 저희가 만들었고요.
네.
어, 보시다시피 이제 주방과 동일한 소재를 사용해서 식탁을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맞아, 많아졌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트로 깔끔하게 연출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같은 소재로 이렇게 마감된 식탁까지.
아, 하나하나 거-, 식탁까지 커스터마이징이 되는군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공간이 더 하이엔드, 프리미엄 주방 인테리어의 완결성이 더 높아지는 이런 공간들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여기 육 층은 기존의 영림의 주방 제품들과 바스 제품들을 선보인 공간들로 제가 알고 왔는데요.
네.
여기 육 층의 구성들을 한번 설명 부탁드려 볼게요.
네, 우선 육 층 같은 경우에는 칠 층이랑 가장 다른 점이 실제 소비자분들이 살고 계신 아파트 평면을 그대로 따와서 전시를 했다는 점이 있는데요.
이십 평대 이제 소형 아파트부터 오십 평대 대-, 중대형 아파트까지 다양한 설계로 만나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네, 그럼 설명해 주신 그런 섹션들을 한번 체험해 보러 가보실까요? 여기는 좀 앤틱한 레트로한 감성들이 굉장히 묻어있는 그런 주방에 저희가 와보았는데요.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인지 잠깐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선 여기는 보시다시피 굉장히 작은 평형대의 아파트 플랜을 가져와서 구성을 한 공간이에요.
어, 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기역자, 일반적인 기역자 주방에 이렇게 키 큰 장이 들어가 있는 설계인데, 보통 이제 신혼부부라던가 아니면은 아이가 있는 삼 인 가족 분들을, 예, 분들을 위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게 위안? 아,
평상시에 뭐 식사를 하거나 할 때는 다이닝으로 쓰지만 업무를 볼 수도 있는 공간으로 좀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요런 특수장을 같이 매치를 했는데요.
네. 아,
보시면 이 장이 이렇게 슬라이딩이 되면서 네, 안쪽이랑 바깥을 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게 네, 요런 이제 아기자기한 유닛들도 같이 매치를 했습니다.
아, 네. 네. 음. 제가 이 공간에 딱 와보니 한 삼십 평형대의 주방 공간 같은데 컬러감이 굉장히 색다른 지금 느낌을 받았거든요.
네.
이 공간은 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영림에서 선보인 공간인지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어, 요즘에는 이렇게 완전 생 화이트보다는 살짝 아이보리 톤이 섞였다거나 살짝 미색이 들어간 그런 화이트 톤을 어, 선호하시더라고요.
아, 아, 네. 음,
그래서 이제 요번에 저희가 신제품으로 새롭게 컬러를 추가하게 되었고요.
아,
네, 보시다시피 이제 완전히 화이트는 아니지만 좀 더 깔끔하고 포근하게 연출할 수 있는 네, 그런 제품입니다.
아, 네네. 그 다음에 제 뒤에 굉장히 소형 가전장이라고 하기에는 곳곳에 막 알뜰하게 이런 지금 내부 구성이 잘 되어 있는데요. 이 공간은 어떤, 어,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어, 네. 저희가 여기를 기획했을 때 아이를 키우시는 어, 신혼부부나 그런 가족을 상상을 했어요.
아, 어린아이.
그래서 네, 어린아이, 그러니까 어린아이를 키울 때 이제 가장 많이 필요한 게 수납 공간이거든요.
음, 음.
네, 소형 가전.
맞아요. 용품들이 엄청 많고, 네, 가전들도 많아요.
네, 엄청 많아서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한 번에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일까 고민을 해서 이제 탄생한 네, 유닛이고요.
음, 네. 한번 볼까요?
보시면 네.
음, 음. 인출 서랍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또 여기 전기 콘센트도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보니까 어, 수납도 굉장히 알뜰하게 많이 되어 있고요. 네, 여기도 큰 짐들을 넣을 수 있는, 아이를 키울 때 필요한 가전이나 <laughs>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모듈 가전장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네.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공간은 사십 평, 오십 평대의 주방 공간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이 대형 대면형 아일랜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아일랜드를 하시는 고객님들은 어떤 이유에서 이렇게 꾸준하게 인기가 있고 이거를 했을 때 어떤 가치들이 더 좋아지는지.
우선 대면형 아일랜드라는 뜻 자체가 마주보면서 네, <laughs> 마주보는 구조를 뜻하는 거잖아요.
네. 아, 네.
이제 보통 일반 이 벽을 바라보고 조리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소외감을 느낄 수도 있고 그런 느낌보다는 좀 가족, 가, 가족을 함께 바라보면서 서로 대화하면서 요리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네, 그런 부분들을 좀 좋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음, 주부님이. 음, 네. 아까 방금 전에 소형의 평형대에서는 보통 아이들이 거실에서 놀거나 책을 보고 있는데 같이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가사 일을 하신다거나, 그 다음에 앞에 놓인 다이닝 식탁에 가족분들과 대화를 하면서 저녁 준비를 하신다거나 이런 역할들이 있는 대면형 아일랜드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아, 그리고 또 저도 이 대면형 주방 아일랜드를 하면서 또 가장 특징이 있었던 게, 기존에는 주방이라는 공간이 저, 그 주부들의 전유물적인 공간이었는데 남편분들이나 아니면 다 큰 아드님, 특히 이제 진짜 남성분들이 함께 이 가사일에 동참할 수 있는 그런 레이아웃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음. 네, 이제까지 영림 홈앤리빙의 강남 전시장에서 하이엔드 키친 인테리어를 둘러보았습니다. 어, 제가 느끼기로는 정말 하이엔드 인테리어라고 하면 값비싼 자재와 또 뭐 무조건 좋은 자재들만 쓰는 게 하이엔드 인테리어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많으신데요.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가고 나에게 맞는 커스터마이징이 되는 이런 인테리어가 진정한 하이엔드 인테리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연구원님이 보시기에는 하이엔드 인테리어는 어떤 거라고 혹시 말할 수 있을까요?
어, 우선 아펠 키친의 슬로건이 있어요.
아, 네.
네, 메인 슬로건이 뭐냐면 소유할 수 있는 프리미엄이라는 말인데요.
음,
이제 어, 프리미엄 제품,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자재와 좋은 하드웨어를 사용해서 좋은 제품을 제공을 하지만 어, 너무 말도 안 되게 값비싸다거나 뭐 이런 개념보다는 조금 더 사람들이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프리미엄한 제품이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말씀하셨다시피 그런 커스터마이징적인 부분들이 아펠 키친에서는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를 하고 있고요.
음. 아.
네, 물론 좋은 자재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네, 와서 직접 보시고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희 구독자님들께서는 이제 이 영림 제품을 어떻게 직접 체험해 보시고 상담 받으실 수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우선 일 층부터 구 층까지 이제 쭉 둘러보시고 뭐 상담을 원하시거나 하시면은 일 층의 인포데스크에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되고, 특히 이제 구 층 같은 경우에는 저희 무아공간이랑 아울 디자인과 함께 콜라보한 모델하우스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네. 어. 네. 아.
그래서 실제로 이제 영림의 다양한 제품들을 조합해서 실제 집처럼 꾸며 놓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어, 영림 제품들로도 아, 이렇게 멋진 공간을 만들 수 있구나라는 거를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를 만들, 음. 네. 그럼 이상으로 하이엔드 인테리어란 무엇인가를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 나누고 직접 보셨는데요. 어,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시거나 상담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림과 저희 사십일 디자인 스튜디오와 함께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많은 시간과 좋은 말씀 나누어 주신 저희 연구원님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저희가 천 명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작은 이벤트를 준비하려고 했는데요. 이제 천 명을 시작해서 만 명이 되는 그 날에 저희가 정말 크게 한턱 쏘겠습니다. 만 명이 되는 그날까지 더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고 저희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앞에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